자, 이거는 봐봐. 8명이서 일을 하면 60시간 걸리는 일이 있대. 8명이서 일을 하게 되면 60시간 걸린대. 사람들 능력이 다 똑같아. 그때 이 일을 36시간 만에 끝내기 위해 최소 몇 명이 더 필요한가 물어보고 있네. 자, 지금 우리가 뭘 배우고 있었냐면 기준 잡는 걸 봤어. 기준 잡는 건 계산하지 않아도 쉽게 나올 수 있는 기준값을 빨리 잡고 그거보다 높은지 낮은지만 보는 거였거든. 그러면 이거는 당연히 여기 8명이 아니라 여기도 8명이 플러스 되면 총 그래서 사람이 16명 되면 시간은 30시간 걸린다는 건 계산하지 않아 알 수 있을 거 아니야. 이렇게 기준 잡는 거야. 근데 문제는 뭐냐면 36시간 만에 끝내는 걸 물어봐. 30시간 이렇게 일찍 끝낼 필요가 없어. 그럼 8명이 필요 없어. 8명 숫자가 더 적어도 돼. 8명 숫자가 더 적은 거는 얘밖에 없어. 그럼 답은 1번 되죠. 얘는 8명을 기준을 잡고 푸는 문제입니다. 마찬가지로 이 8명도 계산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값이기 때문에.